김건희 씨, 오늘 이후로 법정에서는 마스크 착용 금지입니다. 김건희 씨, 오늘 이후로 법정에서는 마스크 착용 금지입니다.
방송할 때 김건희 사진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?
네.
쓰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왜요?
실물이 완전히 달라졌어요.
응?
완전히 달라져.
이게 아프다고, 아픈 것 같다고 하면 재판 안 나오니까 그냥 좀 부은 것 같은데 기자들도 김건희 맞지?
어떻게 달라져? 네. 네.
이렇게 좀 헷갈릴 정도로 뭔가 부은 느낌이 있어요.
얼굴이 다 그래요?
그래서 제가 네.
풍선.
풍선이 됐다고?
처럼. 자포자기라고 봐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뭔가 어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냥 감방 생활하고 있는 피의자 이상도 이하도 아닌 아주 평범한 그냥 사기꾼 아줌마.
평상시 본인이 이제 그동안 추구해왔던 걸 보면은 마스크를 쓰고라도 사실은 자기 얼굴을 가리고 싶을 것 같은데 그것마저 안 했다는 거는 솔직히 말하면 될 대로 되라. 좀 이런 마음이 좀 더 크지 않나.
특검 소식으로 이어가겠습니다.
오늘 재판에서는 그동안 김건희 씨가 법정에 마스크를 쓰고 출석을 해왔는데 오늘은 마스크를 쓰지 않고 얼굴을 공개했습니다.